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삼월 이십칠일 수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첫 찬송은 백사십오 장 오 거룩하신 주님 찬송 올려드립니다.
오 거룩하신 주님, 그 상하신 머리 조롱과 욕에 쌓여 가시관 쓰셨네. 아침에 처럼 밝고 주님의 얼굴이 고통과 지옥으로 창백해지셨네. 주 당하신 그 고난 죄인이 아니라 내 지은 죄로 인해 주 형벌 받았네. 내 주여 비옵나니 이 약한 죄인을 은혜와 사랑으로 늘 지켜주소서. 나 무슨 말로 주께 다 감사드리랴. 끝없는 주의 사랑 한없이 고마워. 보잘것없는 나를 주의 것 삼으사 주님만 사랑하며 나 살게 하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새날을 살아가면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고 조롱과 모욕의 가시관을 쓰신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모든 일들을 정말 감사하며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대할 때에 성령님의 지혜로 총명으로 깨닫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고 말씀이 흥왕하며 성령의 충만함으로 오늘도 십자가를 향하여 가시는 예수님과 동행하며 묵상하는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같이 성경을 읽으십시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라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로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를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서 또 헤롯 왕 앞에서 다시 빌라도 앞에서 이 고발, 고소에 대한 신문을 받고 빌라도는 그거에 대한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빌라도의 마음의 자세를 보면 유다 백성들에게 속한 것도 아니고 또 예수님을 돕고 싶은 마음도 아니고 자기의 로마 총독으로서의 입장을 유지하려고만 합니다. 즉 어느 쪽에도 속하지 않으면서 이쪽 저쪽 눈치를 보게 되면 결국 불의한 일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사람이나 내 자신의 유익을 채우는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진리의 자리에, 진리의 영역에 서야 합니다. 진리의 영역은 사실은 이쪽 저쪽 양다리 걸치는 것도 아니고 눈치를 보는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처음부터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하면서 예수님의 무죄를 확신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니까 유대인들의 거센 압력과 큰 소리, 이 군중 심리에 이끌려가는 그들의 압력 앞에 우물쭈물하고 망설이. 더욱이 헤롯도 아무런 혐의를 찾지 못하고 예수님을 돌려보냈습니다. 빌라도는 마침내 고민하다가 중재안을 하나 냅니다. 십육 절에 그렇죠. 때려서 놓겠노라. 십사 절에는 또 십오 절에는 반복해요. 이 사람에게서 죄가 없다. 찾지 못했다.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만한 일을 한 적이 없다. 예수님이 죄가 없으시고 무죄하신 분이라는 것을 그가 압니다.
그래서 중지안으로 그냥 매를 때려서 석방하겠다라고 말하는 빌라도의 미온적인 그런 태도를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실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고 죽일 만한 행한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재판관으로서 예수님을 위해 위험을 감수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더더욱 예수님을 변호하거나 예수님을 위해서 희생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또 그렇다고 총독으로 있는 자기가 유대인들의 인심을 읽는 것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적당하게 타협하려고 한 것이죠. 그러나 유대인들이 전혀 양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대제사장, 서기관, 이 군중심리에 몰린 이 무리들이 예수님을 죽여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것을 보면서요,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미온적인 태도로 신앙생활하는 것은 참으로 위험합니다. 진리의 영역, 진리의 자리에 서리지 않고 적당하게 타협하려고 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진리의 자리에 서지 않고 정의를, 하나님의 공의를 유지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진리의 편에 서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우리가 따라간다면 사실은 불이익을 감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재판장이었던 빌라도가 정의와 진리를 외면한 채 모두를 만족시키려고 한 것은 결국은 그가 예수님을 죽게 하는 일을 감당하게 하는 것이지요. 빌라도가 처음에는 상당히 이성적이고 양심적으로 그래도 분별을 괜찮게 한 것 같아요. 아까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말씀한 것처럼 죄를 찾지 못하겠다. 또 헤롯도 그래서 내가 보니까 죽일 만한 일을 행한 적이 없더라는 것이지요. 이 빌라도가 그렇게 생각한 것은 참 좋은데, 먼저 말씀드렸던 대로 미온적인 태도, 양쪽을 다 어, 만족시키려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다라는 거죠. 빌라도는 로마 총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범죄 의무를 객관적으로 평가해야 하는 사람. 그런데 예수님을 석방하기로 생각은 했지만 유대인들, 무리들의 아주 완강한 저항에 막혀서 결국 이성적으로 판단하지 못하고 자기가 판단한 대로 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죽이게 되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나는 뭔가를 평가하고 판단하고 재판하는 자리에 서게 될 때, 혹은 내가 신앙적으로 바르게 분별하고 판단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진리의 편에 설 건가? 불의의 편에 설 건가? 공의와 정의의 편에 설 건가? 아니면 애매모호한 적당한 타협을 하면서 미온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멈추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서 때려서 놓아주면 안 됩니다. 이 사람을 없이 하십시오. 바라바를 대신 우리에게 주소서라고 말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세요. 그런데 바라바 대신에 십자가에 못 박히라고, 못 박게 하라고 이십일 절에 두 번 반복하지요. 빌라도는 또 말해요. 이십이 절에도 예수님에게서 죽일 죄가 없어서 때려서 놓겠다라고 자기의 타협안을, 중재안을 내놓으면서 예수님은 죄가 없다 라고 하는데 무리와 군중들은 재촉해서 또 십자가에 못 박히를 구해서 마침내 군중들의 소리, 죄인들의 소리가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정말 뭔가 이성적이지도 못하고 또 진리를 쫓아가지도 않고 바르게 분별하지도 못하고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는 이 성난, 과격한 군중들의 태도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군중심리, 무의식적으로 사람들을 선동하고 마치 최면에 걸린 것 같이 행동하는 것이지요. 올바른 판단력과 올바른 분별이 없는 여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여론. 그것은 엄청나게 큰 재앙을 가지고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성을 잃은 군중들은 뭐 정말 성이 나고 화가 나가지고 살인자는 살려주고 죄 없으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극형을 처하라고 계속해서 소리질러 주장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자신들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는데 그들이 앞장서서 빌라도의 미온적이고 어정쩡한 재판 그 중재에 그들도 함께 동참하고 있는 거죠. 아까 봤습니다마는 빌라도는 진리가 뭔지, 진실이 뭔지, 공의와 정의를 추구한 데는 관심이 없습니다. 단순히 이 재판을 통해서 자신의 입지, 자신의 인기를 유지하고 강화하려고 하는 것뿐이었지. 진리보다 정치를 앞세운 빌라도는 전혀 예상치 못한 유대인들의 반발, 성난 군중들의 대항에 대해서 아주 당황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대신에 바라바를 석방하고 맙니다. 빌라도가 성나고 과격한 군중들에게 넘어가고 마는 것이지요. 참 우리도 신앙생활 하면서 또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이 군중 심리에 휩쓸려서 진리를 거스리고 하나님의 뜻과 공의와 정의를 대항한 적은 없나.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에서 지체로 같이 생활을 하잖아요. 근데 다수결이다, 또 여론보다 더 우리가 먼저 고려하고 분별해야 할 것은 진리가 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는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하나님의 길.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산, 산, 또 우리에게 진리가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이지요.
사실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분별을 아무리 잘해도, 아무리 생각을 잘해도 바른 실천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처음엔 이성적이고 양심적으로 분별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바른 분별을 했더라도 바르게 실천하지 못합니다. 바라바를 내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는 그 군중들의 요구에 대해서 아무런 바른 실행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가 오늘 주신 말씀에 보면은 십사 절에, 십오 절에, 이십이 절에 세 번에 걸쳐서 예수님이 죄가 없다 계속 반복하여 말하는데 무리의 군중 심리에 휩쓸린 성난 유대인들의 요구를 이겨내지 못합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 분임을 분명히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유익과 정치적인 입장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인정을 받고 싶은 것으로 인해 유대인의 군중들의 요구를 들어주게 됩니다. 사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죽인 사람으로 우리가 말하지 않습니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진실을 거부하고 잘못된 여론, 또 선동된 잘못된 판단, 이것에 타협하고 따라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고 바른 분별을 했더라도 바르게 실행하지 못한 재판장, 판결자였던 빌라도, 그리고 죄 없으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한 대제사장 서기관들, 그리고 이 모든 이 군중심리에 쏠린 이 죄인들의 모습을 오늘 본문 가운데서 보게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신앙 양심을 따라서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바르게 분별하고 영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은혜가 간절히 필요합니다. 절대 군중 심리에 휩쓸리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생활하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진리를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예수님을 따라서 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우리가 아무리 올바르게 판단을 했다 해도 그것을 행동으로 올바르게 행하지 않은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는 무리에 나도 서 있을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무리 바르게 알아도 바르게 판결하지 못하고 바르게 실천하지 못하는 연약함이 저희들에게 있음을 고백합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공의와 정의를 행하시고 진리를 따라가는 것이 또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예배로 우리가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순간순간 신중하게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영적으로 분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게 손해가 되더라도 바른 판단과 바른 결정과 바른 행동을 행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보다, 말씀보다, 성령님보다, 예수님보다 먼저 사람을 의식하고 만족하게 하려는 옛 죄성을 깨뜨리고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생각과 입술에, 우리의 손과 발, 주님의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인 진리의 말씀을 따르고 선포하며 예수님을 쫓아가며 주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저희들 되도록 오늘 하루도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